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이제 이십칠 LEET 시즌이 시작됐어요. 지금 이걸 보시는 초시생분들, 뭐 한국말로 써있으니까 뭐 문제 추리 논증 풀리긴 풀리는데 왜 반밖에 못 맞지? 이런 생각하실 거고, 또 재시생들 일 년 내내 열심히 뭐 기출, 피셋 뭐 이것저것 다 풀었는데 왜 성적이 안 나오나 이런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뭐 해설지를 읽어봐도 뭐 너무 길고 중언, 부언 이 얘기 나오고 알 수 없고 알 수 없다, 이 경우는 그렇다, 해설지만 빼다 박아놓은 그런 해설들 뭐 이런 것들 너무 지치실 거고 그런 마음 잘 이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추리논증형 공부를 안 하셨기 때문에 지금 되게 추리논증이 모호하고 답답하고 어떻게 접근할지 모르겠고 성적은 안 나오고 그럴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요거 삼 분 킬 솔루션입니다. 추리논증은 사실 사십 문제 백이십오 분 동안 풀게 돼 있어요. 그 말은 한 문제당 삼 분 안에 풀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소재든 누구나 삼 분 안에 정답을 맞출 수 있게끔 지름길을 제시하는 저는 박수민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십칠 년도 LEET를 보고 변호사 시험을 준비해서 이제 곧 육 년차 변호사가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나 지금 사실 수험생 생활이 제일 암울해요. 저도 그랬고 뭐 나중에 뭐 로스쿨이 더 힘들다, 변호사가 되면 더 힘들다 하지만 현재 미래가 정해지지 않았는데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정말 어떨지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법조인이 될 수 있는 지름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삼 분 킬 솔루션이 뭐냐? 저는 사실 생각하면 저도 처음에 시행착오를 많이 했었고 제가 수험생 시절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오던 게 좀 잘못된 추리논증이랑 안 맞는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문제당 삼 분 안에 풀 수 없는 공부법은 여러분들이 잘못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당장 시험장에 적용할 수 없는 배경지식, 이론들 이런 거 공부할 시간에 여러분들이 어떤 소재가 나와도 빠르게 키워드를 잡고 풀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추리논증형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의 프레이즈, 로스쿨 출신 현직 변호사가 알려주는 추리논증 해결의 가장 빠른 지름길. 그래서 저는 제 방법이 삼 분 안에 풀 수 있는 이 방법이 바로 추리논증 공부법의 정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고 이론, 저는 뭐 이것저것 기본 이론보다는 그 이론 없이 그 이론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빠르게 이걸 정답만 고르고 함정은 쳐내고 그 스킬 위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제가 학생들이 저한테 붙여준 별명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추리논증계의 장미칼이란 얘기인데요. 해설지 보면 여러분들 굉장히 이게 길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애매해요. 뭐 웃자라고, 뭐 제시문 그대로 박아놓고 선지 그대로 박아놓고 그래서 맞다, 아니면 그래서 알 수 없다. 되게 기준이 모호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 여러분들한테 일치, 불일치, 맞다, 틀리다, 싫어, 좋아 어떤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정확하게 정답을 고를 수 있도록 이런 기준을 제시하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리논증 성적이 안 나온다, 여러분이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아직 여러분이 추리논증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틀이 안 잡혀서 그런 거예요. 이 틀만 잡아주면 누구나 쉽게 빠르게 점, 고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제 학생들이 많이 증명을 해왔고요. 이게 추리논증이 웃긴 게 그동안 여러분들이 뭐 수능 공부 제일 열심히 하셨겠죠? 그것처럼 엉덩이와 체력으로 양으로 양치기로 때려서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이게. 뭐 피셋을 많이 풀고 기출을 많이 풀고 그냥 풀어 제끼기만 해서는 절대 성적이 안 오르고 추리논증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 기본 틀이 뭔지 이런 게 감이 안 잡힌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엉덩이 체력보다는 이 초, 초반에, 초반에 잘 잡아야 돼. 내가 추리논증을 어떻게 이 출제자가 뭘, 왜 법조인이라는 거를 추리논증 같은 시험으로 일 차 컷을 하는지, 그 추리논증의 구조, 법조인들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마인드, 그리고 삼 분 안에 이걸 풀도록 냈, 냈다면 무조건 삼 분 안에 풀 수 있는 어떤 포인트와 키가 있을 거고, 그렇게 만들어낸 제시문과 선지들일 텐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법론, 초기에 틀만 잡으면 어떤 소재를 갖다 와도 그대로 풀 수 있단 말이에요. 저는 바로 그거를 강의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이 본고사에서 적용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은 강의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의 기본 커리큘럼은 크게 두 가지인데 이게 메인 라인입니다. 삼 분 킬 기출. 시간대는 화목, 현강, 현강 기준은 화목 오전에 진행하고요. 이렇게 책이 시즌 영, 일, 이 세 권으로 나눠져 있어요. All 백 퍼센트 기출입니다. 근데 이 기출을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유형별로, 난이도별로, 그리고 연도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해당 유형, 매년 기출은 반복된단 말이죠. 제가 공구부터 이십육 년도까지 LEET를 계속 봤는데 항상 똑같아요. 늘 같은 틀에서 벗어나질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어, 기출과 다른데 라고 느낀 거는 기출 틀을 제대로 공부 안 했기 때문이고, 제가 봤을 땐 기출 기본 틀에 약간 응용, 약간 숨기기, 쟁점 하나 더 넣기, 함정을 조금 더 paraphrasing을 어렵게 하기, 요 정도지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기출이 제일 중요하고, 기출만 오, 육 회독을 제대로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못 풀 문제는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혹시 궁금하시면 이십육 년도 LEET도 기출이랑 똑같거든요. 제가 이십육 년도 시월 달에 회고 특강, 방향제시 특강을 찍었으니 한번 보시면 정답률 하위 열두 개 문제도 역시 기출과 똑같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강의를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 시즌 이렇게 되는데 영, 시즌 영 이번에 할 거죠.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팔 회차 공구에서 십삼 년도 난이도 전 기출하고요. 시즌 일, 이는 이제 일월, 일, 이월, 삼, 사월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데 일월 달에는 십사에서 이십육 년도 난이도 하와 중, 그리고 삼, 사월에는 십사 년도, 이십육 년도 난이도 중과 상 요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제 강의는 시즌 영, 일, 이 어, 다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가장 잘 이해한 수업입니다. 시즌 영에서 여러분들한테 구기출 가지고 기본 틀을 잡고 시즌 원에서 그 최근 십사에서 이십육 년도에 난이도 쉬운 것부터 찬찬히 중, 그 다음에 중에서 상, 천천히 여러분들한테 단계를 조금 조금씩 올려서 가르쳐 드릴 건데 아, 다 똑같네 라고 느낀다면 베스트! 요런 일관적인 구조로 수업을 진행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재별 올인원. 이건 여러분들이 이번에 새로 너무 원해서 새로 진행하는 커리큘럼이에요. 이건 아마 뭐 재학생이나 직장인도 들을 수 있도록 오프라인 뭐 주말, 주말에 아마 진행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신 오 급, 칠 급 입법고시, 피셋, 그리고 LEET의 추리논증과 언어이해까지. 여러분들이 언어이해 지름길 하도 내달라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언어이해를 풀로 하진 않고 삼분의 일 정도만 최신 제재만 맞춰서 조금 진행해요. 그게 법, 경제, 정치 일, 이월 하고요. 삼, 사월엔 윤리철학, 가설실험, 과학기술 요렇게 진행합니다. 일 교시 피셋, 이 교시 추리논증, 삼 교시 언어이해 아마 요렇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번 시즌 영의 메인을 소개해 볼게요. 구성은 공구 년도에서 십삼 년도 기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기출이라고 무시하면 안 된다. 오히려 이십육 년도 기출은 구기출의 응용이 진짜 많았어요. 뭐 회복 특강 보시면 제가 정답률 하위 열두 문제랑 그 각각의 문제에 기존 유사 기출 네 문제씩 붙여서 강의하는데 옛날 스타일 옛날 기출이 진짜 많고 여러분들 현장에 와서도 저랑 들으면서 끄덕끄덕 하셨어. 똑같다. 이게 구기출의 중요성을 강조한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는 구기출까지 심지어 예비까지, 이번엔 예비는 하진 않지만 예비까지 풀로 정규 커리에 넣어서 강의한 거, 유일한 선생님일 겁니다. 그래서 구기출, 이 구기출만 가지고 단순히 어 옛날 기출 쉽네 이렇게 풀어제끼는 게 아니야. 이 구기출을 통해서 아, 출제자들이 사실 요런 거를 묻고 싶었구나, 요런 틀을 가지고 문제를 냈구나, 이거와 여기에 담긴 틀 그리고 제 스킬들을 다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시즌 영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시즌 원, 투에서도 계속 그 스킬과 방법론을 최신 기출과 어려운 응용에 적용하는 형식으로 진행합니다. 공구에서 십삼 년도는 가장 쉽지고, 쉽고 단순한 논리예요. 요거부터 잡아야 여기에 그 어떤 응용을 붙어도 여러분들이 바로 발견할 수 있는 거지, 그냥 문제를 풀어 제낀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수업이고요. 다섯 가지 유형별, 난이도별로 수업 스킬까지 소개드려요. 이건 시즌 원, 투에 대한 베이스 수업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어. 이거 못 들으면 시즌 영 못 듣고 일부터 들으면 안 되나요? 제가 시즌 영은 뭐 바쁘고 시간이 없고 뭐 면접이 있는데 뭐 이런 등등 질문을 해요. 뭐 물론 시즌 원부터 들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시즌 원, 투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이죠. 그치만 저는 이왕이면 이왕 커리큘럼 풀로 타는 거 시즌 영부터 기초부터 잡아야 더 확실히, 원래 기본 틀이 탄탄해야 공사를 지어도 이게 부실 공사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요걸 추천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즌 영 못 듣고 시즌 원만 듣는다 뭐 요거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의 여유와 선택의 문제인데 그래도 시즌 영부터 듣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래서 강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형별로 수업을 해요. 대표적인 거 논쟁 및 반론, 논증평가 및 문제 해결, 언어 추리, 논증 분석, 모형 추리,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을 난이도별로 진행을 합니다. 이게 각 유형별로 공부를 하게 되면 제가 실제 수험생 때 가장 효과적이었던, 그 당시에는 이런 문제집이 없어서 저는 실제로 피디에프 짜집기 해서 저희 스터디에서 만들어서 진행을 했던 방법이에요. 이게 유형별로 똑같은 유형만 계속 풀다 보면, 예를 들어 실험이다. 실험만 연도별로 유형별로 계속 풀어. 그러면 아, 실험 유형은 이런 틀로 구성되어 있구나. 이 틀에 뭐가 응용이 추가로 붙은 거구나. 여기서 뭐 변수가 하나 더 추가됐구나. 아, 요거는 결과를 조금 틀었구나. 가장 기본 틀에서 어떻게 변형됐는지 연도별로 난이도별로 여러분들이 슉 한 번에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 내가 요걸 못하는구나. 요게 문제구나. 이게 약간 기출을 보는 시각이 잡힐 거예요. 유형별로 풀면은. 물론 논쟁 반론이나 논증 분석도 마찬가지죠. 모든 유형은 매년 똑같다 그랬죠. 살짝 변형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기초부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나아간다면, 아, 내가 이 유형에서 약하고 이 유형은 아, 요것만 잡으면 내가 맞출 수 있겠다. 이런 공부를 확실하게 좀 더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전 유형별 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강의를 진행합니다. 제가 물론 수업 시간에도 비교해줘요. 어, 기본 옛날 기출에선 이거였지? 근데 여기서 뭐가 추가된 문제지? 이런 게 추가될 수도 있겠지? 라고 제가 응용도 같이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수업만 잘 따라온다면 이십칠 리트도 아, 이런 게 뻔하네. 기출 또 나왔네. 이 유형이네. 여러분들이 바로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일 년간 또 공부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제가 수업 시간에 십 분 정도 노가리 타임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부해라. 나 수험생 때 이렇게 했다. 스터디는 이렇게 해라. 이런 로스쿨 때 수험생활의 공부 방법 얘기도 해주고요. 물론 시즌 원, 투 나아가면 로스쿨 생활, 나아가 법조계 생활 이런 얘기도 같이 진행해 드려요. 수업 시간에. 그래서 제 강의는 여러분들한테 딱 불필요한 거 싹 빼고 가시 쫙 발라서 순살 생선, 순살 치킨 같은 그런 수업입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실전형 강의, 여러분들이 제 수업에서 못 알아들을 말은 아무것도 없어요. 방대한 이론, 적용 못할 이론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기출을 통해서 이 기출은 요러요러한 틀로 냈기 때문에 요렇게 풀면 된다. 요게 키워드다. 요게 주인공이다. 바로 선지에서 요걸 찾아라. 요건 함정이다. 이걸 이용한 함정이다. 이런 거 낚이면 엿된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하나둘씩 설명을 해드리면서 실전으로 여러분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러고 기출 재시생들 지겨울 수 있어요. 어, 나 답도 다 알아. 근데 이건 답을 맞추는 게 기출 공부의 목적이 아니야. 답을 알아도 여러분들이 푸는 방법이 제 방법과 다르다면 잘못 푼 거예요. 그냥 풀어 제낀 거예요. 이 기출을 보는 시각, 아, 나랑 똑같이 이 키워드를 잡고 요 선지로 내려가서 바로 찾았다. 이런 과정을 공부하시는 게 이 기출 공부의 목적이고, 그래서 틀을 잡는 게 목적이지 답만 맞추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기출은 아무리 씹어먹어도 오, 육 회를 통해서도 부족한 문제예요. 그래서 기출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항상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 방법은 유형별로 키워드를 통한 제시문의 틀을 잡고 또 문제 출제 원리, 선지 대입, 함정 선지 판별법 요런 것들을 가르쳐요. 이론을 넘는 이론, 단순히 이론만 끝나면 언제 이론 공부하고 또 적용하고 적용 안 되면 끝낼 거야? 이론 다시 갈 거야? 그럼 언제 적용해? 한 번에 하자, 한 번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시간도 얼마 없는데 당장 내년 칠월이죠. 얼마 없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아무, 지-, 아무 백그라운드가 없어도 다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합니다. 제 수업의 특징, 숙제 없어요. 저는 LEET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뭐, 아, 똑, 다 똑똑하잖아. 시간 하루 종일 주면은 사십 문제 다 풀고 정답률도 높을 수 있어. 근데 이거는 삼 분 안에 풀라는 제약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숙제할 때도 늘어져서 풀면 그 맞춘 게 아니겠지. 또 시험장에서 안 풀면 그 맞춘 게 아니겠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현강에서 딱 삼 분 내외로 바로 타이머를 재요. 그래서 여기서 나랑 풀어. 그 다음에 바로 제가 강의를 해서 여러분들이 풀면서 헷갈렸거나 애매한 부분들 바로바로 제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내가 뭐가 부족한지 뭘 더 발전시켜야 되는지 그거를 포인트를 잡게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지 모르겠다. 그 시작점, 그 삼각김밥에 뜯는 점 같은 그 절취선을 찾아드리는 그런 수업을 바로바로 진행을 합니다. 숙제 없고요.
또 이론도 없어. 이론하면 다 여러분 잘 거야. 재미도 없어. 그리고 그 이론을 공부를 하지 뿌듯한 공책만 남아요. 예쁘게 필기하고. 근데 그거 암만 외워봤자 이 문제 내가 적용 못하면 끝이라는 거지. 왜 이중 삼중 공부를 돌아 하냐는 거지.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이론 필요 없는 거 안 와요. 안 해요. 오직 이론을 넘는 이 추리논증 출제자가 원하는 그 스킬들만 강의하는 그런 수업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제시문 분석 안 해요. 그 제시문 내용 내가 잘 알면 다음에 그거 또 나온대? 아니야. 어떤 소재를 갖고 와도 여러분이 똑같이 풀 수 있게끔 그 제시문의 틀을 공부하지 내용 분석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후 원론적 강의. 한 문제당 뭐 이삼십 분씩 해설하면 그게 뭐 그게 풀이법이야? 내가 나는 삼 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뭐 그렇게 해설지처럼 길게 장황하게 써 있으면 어, 그게 그 해설이야? 제 책을 보시면 해설이 아주 간단하고 제 수업 보시면 한 문제당 진짜 삼 분 넘게 강의하기가 쉽지가 않아. 바로바로 포인트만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소개해드리는데 이걸 저랑 무한 반복하면 이 공구부터 이류까지 계속 기출을 반복하지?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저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후 원론적 해설 강의 안 하고 실제 현장에서 여러분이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론만 강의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추리 논증에 대한 재미. 제가 변호사 하면서 쭉 살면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살았거나 어쨌든 법조 경력이 있을 거니까 재밌어하는 사람 못 이깁니다. 추리 논증이 재밌으면 못 이겨. 그 재미없는데 꾸역꾸역 하면 그 효율 나겠냐고. 근데 저는 제가 단언컨대 현재 추리논증 강사님들 중에 제가 제일 재밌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너무 좋아하게 될 거야. 그래서 추리논증 너무너무 재밌게 공부할 거고 제 수업에 기다려줄 거고 저, 저처럼 풀고 싶을 거고 저를 함께 저랑 같이 공부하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리논증 실력이 쑥쑥 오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울지 말고 <laughs> 재시생들 울지 말고 초시생들 놀라지 말고 내가 왔잖아. 내가 있잖아요. 추리논증 풀이법, 접근법이 막막하고 어? 기본 이론 들었는데 내가 당장 못 풀겠네. 그래서 저한테 삼월에 진짜 많이 옵니다. 일, 이월에 어디 기본 강의 듣고 적용이 안 돼요, 유유 하면서 이제 삼월에 저한테 온단 말이죠. 근데 진작 오란 말이야. 진작, 진작 배워서 차근차근 하잔 말이죠. 그래서 이런 막막하고 이론을 배웠는데 적용이 안 된다. 그런 수험생들을 위한 강의를 진행합니다. 또 제가 몇 번 거듭하듯이 기출이 중요하나 기출을 풀어내면 안 돼. 출제자가 요 놈이 어떤 생각으로 냈는지 내년에 어떻게 낼 건지 그 틀을 확립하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자식은 다른 소재로 똑같이 냅니다. 그 똑같이를 배우는 거지 그 소재를 배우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이 그 문제 아무리 잘 풀어도 시험장에서 사십 분, 사십 문제 백이십오 분 동안 못 풀면 그냥 끝이야. 시험 운영 전략도 하나의 시험 과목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론까지 강의합니다. 그리고 저의 최고 장점이죠. 누구나 나랑 친구가 될 수 있다. 일 대일 카톡방 운영입니다. 물론 비수강생 상담 카톡방도 있어요. 그 시대인재 홈페이지 교수 홈에 게시글에 보면 비수강생 카톡방도 있고 제 책에 큐알코드도 있습니다. 이번에 책이 새로 나왔어요. 큐알도 있어요. 그래서 수-, 비수강생용 상담방에서 저한테 언제든지 제가 일 대일 이십사 시간 세븐 데이즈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카톡 보고 바로 답장 드리고, 수강생이 되시면 수강생용 카톡방 링크가 따로 열려요. 거기서 언제든지 저한테 사진 찍어서 제가 수업한 수업 문제에 대한 질문, 난 이렇게 생각했는데 넌 이렇게 강의하더라, 난 이게 모르겠다, 왜 나는 틀렸냐, 저한테 이렇게 일 대일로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카톡으로 답변 드려요. 제가 직접 하고 아무리 늦어도 이십사 시간 내에 드립니다. 그리고 공부하실 때 새벽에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음날 내가 아침에 답장하면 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거의 뭐 실시간 상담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시는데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저한테 배운다면 추리 논증을 잘 볼 수밖에 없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가르치잖아. 맨날 똑같은 기출이고 얘네가 이렇게 내고 이렇게 이 틀로 낸 거고 삼 분 안에 풀게끔 정답을 고르게끔 알려주는데 이거를 저한테 배운다면 전 당연히 잘 볼 수밖에 없다. 이거는 필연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 많아요. 저도 한때 그랬어. 왜 LEET를 가지고 법 로스쿨을 뽑내 마네 하냐. 헌민영으로 뽑아라. 어? 나는 이렇게 법 공부할 이렇게 열정과 자질이 있고 나 암기도 잘하고 나 이것저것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이런 LEET 같은 요상한 시험으로 하냐. 이런 사람들 많이 고민이 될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저는 도움이 되고 싶어요. 누구나 법조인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을 법조인이 되는 가장 쉽고 빠른 지름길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추리논증 공부법의 정석 삼 분 킬 솔루션 박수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즌 영에서 만나요.